유채꽃 활짝 핀 제주 섭지코지.
시민단체 한라에서 백두까지.
섭지코지에 왔습니다. 아침에 일출을 봤으면 좋은데 조금 늦어가지고 다 뜬 다음에 봤네요. 자, 뒤돌아보세요. 여기 오시니까 어때요? 여기 처음이신데. 예, 멋있죠? 예. 제주도 섭지코지 아직 안 와보신 분들은 꼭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일출봉도 멋있지만 여기도 상당히 멋있습니다. 두 번째 전망대에 왔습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는 저기 멀리 있는 이쁜 건물이 그 폐쇄 상태였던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자, 섭지코지 건물 쪽으로 걸어가는 중입니다. 여기가 산책로로 상당히 좋아요. 예, 이제 좀 가까이 왔네요. 가까이 오면 올수록 풍경이 더 멋있습니다. 자, 좀 더 가까이 왔습니다. 여기 오니까 좀 더 멋있네요. 아침 해가 밝아서 이 역광이라 화면이 그렇게 이쁘게 나오진 않네요. 근처에 오니까 이제 유채꽃밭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삼월인데 벌써 유채꽃이 피었어요. 저 멀리 성산일출봉도 보이네요. 유채꽃밭 너머로 성산일출봉이 보이는 곳입니다. 아침 일찍이라 관광객은 많지가 않아요. 일출봉이 더 가까이 보이는 데 와 있습니다. 유채꽃밭을 배경으로 찍으니까 훨씬 더 멋있어 보이네요. 아, 저 멀리 일출봉이 보입니다. 날씨가 약간 흐려가지고 약간 안개 같은 게 꼈어요. 그래서 선명하게 보이진 않네요. 말 한 마리가 보여서 찍고 있습니다. 성산일출봉이 보이는 곳에 말이 한가롭게 먹이를 먹고 있네요. 섭지코지 되돌아가는 방향으로 나왔어요. 해가 저만큼 떠서 역광이라 아주 눈부십니다. 제주도가 화산지대라 바위들이 저렇게 화산암의 형태를 띠고 있죠. 저런 바위가 제주도의 특징이고 멋있습니다. 일출봉 쪽으로 걸어가는 길에 유채꽃밭이 있어서 찍어봤습니다. 이 배경도 멋있네요.
한라에서 백두까지 이사장님 초청으로 제주도 와서 이쁜 유채꽃도 구경하고 좋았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종교천부경학회는 천부경연구자들을 지원하는 곳으로 여러분들의 강의 영상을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업로드 해드리고 추후 출판 지원도 합니다. 많은 지원 바랍니다. 후원계좌 카카오뱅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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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 사, 다시 이, 육, 칠, 육, 삼, 육, 삼. 문의 공일공 오칠팔칠 칠구구팔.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클로바 더빙과 브루 인공지능 음성으로 제작되었습니다.